다 파치말인데 아니구나. 수호랑 나랑만 파치말이구나.
나 방금 바꿨어 이걸로.
치마리 말고 밴쿠버에 밴쿠버 짱이요.
파치말이에
밴쿠버 짱짱맨.
왜 나가? 뭔 새끼야.
갑자기 나가. 뭐하는 새끼지?
야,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 애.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얘기.
형. 형. <laughs> 잠만 이거 내가 유튜브에 올리면 망하는데?
내 유튜브 올리면 막 <laughs> 편집해 편집해.
아, 나 편집 안 할 거야.
꺼져.
누가 라면 ASMR 한다.
1시 1시.
뭐 하세요? 라면 먹지 마세요. 나 롤 다음에 같이 하자. 캐리해줄게. 나 요즘 일을 존나 잘해.
얘들아 빨리 빨리 끝내자. 순식간에 이기자.
나 전적 봐. 요즘 일을 개 잘해. 20몇 킬하고 0death 했는데 S 플러스가 안 떠.
잘하는 걸 본 적이 없.
S 플러스가 안 떠. 0death에다가 25kill 했는데. 뭐하는 새끼들이냐? 어?
펜타시온 들어야겠다.
트릭이냐? 이거 씨발 라이엇 고발해야 돼. 이거 토큰으로 모아가지고 돈이 없어가지고 레드록을
아, 나 라인함.
코리아가 자리하면 돼.
못하고 있는. 아, 나 바스티온 할 거야. <laughs>
아, 나 라인한다.
아 왔다.
아가리 씨발 바스티온 만들기 전에 아가리 닥쳐.
1시에 시작해야 돼 그래도.
나 그냥 꼴리는 거 할 거야.
그래도 아직 2분 남았어 얘들아.
꼴리는 거.
아니 바스티온 못하면 대가리가 길고 하거든. 그치 네가 인사를 180도 하면은 그 엉덩이 쪽에 대가리가 간단 말이야. 이렇게 허리를 굽혀.
절대 안 담. 절대 안 담.
이거는 탈 수밖에 없음.
뻣뻣한 빽빽 뻣뻣한 수준이 그냥 안 쓰고 고추거림.
헬민석
와.
이게 어디야? 돌.
누구세요? 누구세요? 마스터일걸? 와, 누구세요? 마스터네?
아메리카노도 마스터잖아.
허스키 라인 발라버림 내가.
아니야, 누구세요도 마스터야. 야, 안수호보다 더 점수 높아.
당연아, 나대다가도 한순간이야.
아, 마스터 라인 족밥임.
야, 얘 누가도 찍었는데? 4000점 찍었네?
야,
누가 그마야?
나 지난번에 그마 라인 이겼음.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호아유?
<laughs>
씨발 프로필 이용했는데?
아니야, 누구세요? 푸공은 불려있는데? 나 프로필 보기 누르면 뜨는데?
난 비공부로 돼 있어.
친추돼 있잖아 막대가리야.
아, 그러네. 친추돼 있어서 그런가 보다.
아, 빡대가리 새끼.
아 괜찮아. 이 형님이 다 잘라줄게.
야, 마이크가 오른쪽만 들린다.
난 비공 같은 건 하지 않는다.
야, 우리 딜러 2명이나 있으니까 그냥 2 가자. 2.
안 좋아서
아, 근데 부산은 33 써야 돼.
야 오버워치 하얀색으로 바꿔라.
아, 근데 부산은 33 써야 되는데.
닥치고 오버워치 하얀색으로 바꿔.
예 형. 예 형.
파치말이지.
자연색으로 바꾸래, 얘들아. <laughs> 건매이 앞에
기다려봐.
아,
절대 권력이거든요.
건민이한테 약점.
뭐 하얀색으로.
아, 검은색 누구냐? 아, 이 새끼 나 똑같은 생각했네.
역시 똑같은 생각을 했군. 똑같은 생각을
아, 이 새끼 이거 똑같은 생각해버려.
미쳤다. 아, 미친 새끼야.
아, 해야겠다. 해야겠다. 빨리 하자. 야, 씨, 빨리 해야겠다.
바꿔야 되는데.
아, 한시 됐냐? 어, 한시 됐다. 얘들아, 시작했다.
빨리 해야겠다.
와, 부산이다.
야하, 바스, 바스.
라인 라인.
아, 내 건데.
나 맥구경 좀 할게.
백구경이요? 아, 안 돼. 아, 첫판 지면 안 돼.
와리가리 치면서.
아니 내가 부산을 안 가봐가지고 맥구경 좀 할게.
아, 겐트야?
아, 뭐해.
아, 윈디 하든가. 야, 윈디 하든가.
윈디 나.
겐트 아 라인이 최곤데.
하노라 조용해.
아, 디바 못하는 거 알잖아.
아니면 고원민이 디바 하자.
하니까 하는 거야.
아, 그래, 나 디바 할게. 못하는 거 해야지, 이거는.
나 라사해 그냥.
라자해.
알았어.
근데 안전적인 건 라자야.
야, 고원민 겐지라.
안정적인 거.
아, 토로 뭐야? 토로 정크 뭐냐고.
아니 원래 이러 아나 심해 정크 내놔. 심해 내 거야.
아, 그러냐? 기다려봐.
범민이 정크 원챔이잖아.
맞아, 건민이 정크 원챔이래.
인서 개촉 빠짐.
해줄까 정크?
안 돼.
아니 하지마 이 새끼야.
여기서 정크 쓰레기야.
절대 하지마.
3-3이면 정크.
와, 한조다.
3이면 정크가 좋긴 한데 3-3 안 할 것 같은데.
3-3이면
피지컬 차이가 있어.
아, 라인 첫판.
한조 맥크리는 진짜.
네, 라인 첫판이라 못하겠다.
상대 딜러 뭐야?
너는 탱커한테만 집중해줘.
1벤 안 푼다.
뭐 얘네 바로 가방 빠지고 3-3이야. 야 루시 필.
나 방벽 좀.
야, 야타 혼자인데 저거
야타 혼자다.
야, 거점 가야
야타 필. 야 잡아봐.
야타 필.
야,
야, 방벽 없어.
나 갈렸다, 나 갈렸다.
자리야 필. 자리야 봐 자리야 봐.
아, 마스터 라인.
야, 에너지 100, 에너지 100.
아, 나 heal me heal me heal me heal.
야, 힐 줘, 힐 줘, 힐 줘.
아니 얘들아 힐을 왜 안.
에이 방아야 필.
아, 힐을 왜 안 줘, 우리.
아니, 힐러 뒤에 깔려?
아, 소영님 왜 힐 안 줘?
뒤에 나눠줬다니까? 갈렸다고.
아, 나 75 상태로
자리야
필 빠졌다. 디바 필.
자리야 컷.
아니, 이거 망치 있으면 답 안 나와.
힐을 진짜.
야, 나 왔어, 나 왔어.
라인 봐, 라인, 야, 라인 방벽 없어.
야, 얘들아, 야타 혼자야, 야타 혼자야.
짤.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디바부터. 디바 1벤이야. 이거 바로 봐.
얘들아, 나 다 자르고 있어.
나이스.
야, 내가 다 했다.
아.
아, 난사 개꿀잼. 난사만 날렸.
아니야, 근데 건민이가 다 했어, 이번 건. 건민이 한조궁 때문에 됐어.
아, 나 초를 못 쳤다. 아, 빨리
<laughs> 아니, 야, 소야, 너 마이크 좀 작다.
뽕라인 가자 이거.
작다고? 그럼 내가 이거 집중돼. 야, 라인 필.
에, 야, 망치 있냐?
아마?
디바 필.
야, 항상 있다고 생각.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터뜨려야 되는데. 아 답답하게.
근데 이거 디바 입고 차이가 개 큰데?
터트려, 이거.
야, 디바 고정해봐.
야 잘 방벽 없다 쟤네.
아, 좀만 좀 싸워봐. 나 에너지가 이제 안 차.
얘들아, 나 석양 있어.
어, 뭐야?
우요 와가데끼요 꼬라.
응, 잘 먹고 왔어.
아, 먹혔어
야, 먹혔어, 이 새끼.
아, 먹혔어.
아, 빨리.
개새끼.
야, 밑으로 내려온다, 밑으로 온다.
또라이냐. 야, 라인 필. 디바반. 디바 잡아야 돼.
야, 나 뽕 줘.
막았어, 막았어, 내가.
뽕 없어, 뽕 없어.
야,
아나까지, 아나.
얘들아, 나 죽었어.
뭐야. 망치 뭐야.
야, 이건 내가 다 했다, 이건.
야, 야타 잘라야 돼. 야타 필.
야, 컷.
야, 디바까지 터뜨려. 디바까지 터뜨려.
디바 딸피야.
송아 잡지 말고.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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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컴 하나 잡지 말고 빼.
송아 잡지 말고 빼, 빼, 빼.
아, 나 잘릴 것 같은데?
안 잘려, 안 잘려. 너 같은 새끼는 안 잘려.
아, 야, 힐 밴
홍하나.
야, 방벽 줘봐, 방벽 줘봐.
또 하나 필.
방벽 없어, 방벽 없어.
아이, 달라니까.
라인 뭐
타고 말했잖아.
라인, 라인, 벨베야.
말했는데
없다니까 뭘 달라 그래
달베야.
들어가,
이 새끼야.
빠져, 빠져, 빠져.
야, 이거 얘네 옆으로 돈다, 옆으로 돈다. 아나 빼, 아나 빼.
아, 씨발, 없다니까 왜 데려가.
야, 얘네 왜 오른쪽으로 온다?
아니, 라인하르트님.
쟤네 원래 루시오 있었냐?
아, 이거, 저거 누가 재워놨길래. 돌진을 박을라 했죠.
라인하르트님 뭐 하는 거야?
야, 아나 봐.
아, 루시오 피.
야, 또,
어, 뭐야.
디바 필.
야, 간다, 이 새끼야.
라인 잡아.
디바 필.
얘들아.
나 좋았다.
뭐야?
라인, 라인, 라인.
야야야, 99까지 먹자 이거.
가능?
아, 나 돌진. 아, 이건. 야, 괜찮아, 괜찮아.
야, 99인데 그냥 뺄래?
빼자.
빼 빼 빼.
빼, 빼, 빼.
어.
야, 라면 좀 먹고 있을게.
비비러 간다.
이거 자탄에 한 조금 가자. 한 조금 빨리 채워봐. 야, 나 힐 밴 잘 넣어야 돼, 이거.
야, 뽕 야타 줘봐.
끊어서. 야타야, 개소리 하고 있어.
내가 상대 힐러만 잘라볼게.
뽕이 없어, 뽕이 없어.
일하지 마.
뽕이 없어.
아, 쟤 야타 못해. 쟤네 에임도 안 좋아.
맞아, 너처럼. 미안. <laughs>
그럴 수 있어.
얘들아, 흔들고 있어.
7배.
흔들어주세요.
아니, 힐 밴을 자탄에 따더라고, 미친놈아. 야, 망치 있냐?
야, 야타반.
라인 케어줘봐, 라인 케어, 라인 케어줘봐.
야, 자리야 혼자다.
아, 막혔어.
아, 나 힐 안 되냐.
자리야, 켜. 아, 미안.
야짤.
나
야, 비트 빼자.
뺐다.
이거 사려봐.
우리 힐러 다 살아있, 힐이 안 되냐고.
사려 빨리 와봐.
우리 죽을 이유가 없는데.
나 방벽 없어.
야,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야, 라인 혼자.
잡아야 돼. 라인 짤.
얘들아, 자리야가 가고 있어.
사려 필. 용 그냥 용 쓸게 이거.
얘네 라인 없어. 그냥 하면 돼.
라인 짤.
야, 야타 초월 탔어, 이거. 할만하다, 이거.
디바 잡아, 디바.
야, 야타, 야타, 야타.
야타 필. 야타도 짤.
야, 막아줄게, 내
왜 자꾸.
할 거 다 했다.
뒤로 와. 막아줄게, 내 뒤로 와. 아, 뭐야, 수면
야, 야, 너 다.
뭐해,
개새끼.
하나 짤.
뭔 병신이냐?
수면 개새끼.
하나 짤.
수면총.
와.
아, 수면총?
그런다.
또라이지.
미쳤네, 타이밍.
필이야. 라인 필이야.
와.
야, 루시우, 루시우.
수면총 타이밍 미쳤는데?
나 수면총 타이밍 미쳤어.
네.
수면총 때문에.
야, 루시우 들어가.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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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나이스!
너도 대가리? 너도 대가리?
내가 캐리했어?
대가리?
내가 봤을 때 이거 안 죽는다.
아, 마땅 라인 별거 없네.
지금 힘들었다.
나이스.
일 하나 내가 들고 있네.
안수 이번에도 저번처럼 지금 메달 없는 거 아니지?
야, 안내.
안수 저번처럼 지금 메달 없을 것 같아.
<laughs> 안수 개새끼.
야, 근데 이거 누가 디바 해주면 안 되냐? 디바 없으니까 개 딸리는데?
나 디바 못한다고. 아, 그래도 자리야가 이지랄로 잘해주는데.
나 없어도 돼. 나 없이 내가 오지게 캐리하면 되거든.
야, 우리 한번
안수 너 메르시 들어봐.
여봐야.
그러니까 지금.
이 쿠커는 예의가 아니지.
자, 라고 시작.
어떻게 이거?
겐지 더 달아줄게. 근데 안 하는
수레를 달아줘야지, 이 새끼야.
따라,
오케이. 이제 오지는
라인, 자리야.
아니 너무 앞이야, 너무 앞이야. 힐 안 돼, 거기.
아, 괜찮아, 괜찮아.
자, 따라오세요.
얘 뭐야, 한조 있다. 루시오 하나에다가 한조.
다 왔어. 방벽 필요할 때 말해라.
내가 필이야.
라인 부조화야.
일미, 일미, 일미. 야, 야, heal, heal, heal. 야, 방벽 줘봐.
야, 우리 라인 부조화야.
라인 필, 라인 필.
방벽 뺐잖아, 방금.
방벽 있냐, 방벽.
방벽 쳤잖아, 방금.
라인 부조화야, 얘들아.
나 방벽 깨져.
방벽 있어, 방벽 있어.
방벽 줘봐, 방벽 줘봐.
자리야.
인지야, 누구 잡을래?
방벽 바로, 야, 방벽 1초 컷인데? 아, 라인 잘 뛴다.
야, 라인 필인데.
야, 씨발 힐 줘.
힐 받았다, 힐 받았다.
오케이.
야, 한조 부조화야.
야, 좀 빼자, 얘들아, 좀 빼.
야, 하자, 야, 성관 받았다.
야, 빼자, 빼자. 거점 가자, 거점 가자.
성관 받았어.
얘들아, 거점 와.
아, 한조 개새끼.
해봐, 해봐.
아, 거점 와, 거점 와.
아, 방벽 받았다.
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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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라인 필, 라인 필.
야, 거점, 나이스.
다리 부조화, 다리 부조화.
아이,
나 좋아해.
다리 부조화야.
게임하기 싫어.
어깨빵 했어.
힐
뭐야, 평 떨어져봤네?
나이스.
안돼 써줘.
한조 잡아라, 한조.
아니야, 나 힐 한 번만 싸줘.
한조 한 대.
상대 맥크리 나왔어.
원래 맥주였는데?
아이, 들켰다.
그니까. 원래
도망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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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맥크리.
야, 다 넣었어.
어, 다 넣었다. 어, 나 스포팅 잘못 썼어.
루시오 딸피.
루시우.
야, 봤냐?
왜 라인하르트 우리 팀 아니야?
뺐다.
한 바퀴 돌고 앉아.
나이스.
이겼다.
도망가. 좆됐어. 야, 한조 있다.
어,
자탄은 야 뭐해?
다리야, 뭔 일이야?
어,
뭐야?
자리야.
뭐야.
함정, 너
야, 빼,
안해, 안해.
죽었어.
빼, 빼, 빼.
빼 존나 빼.
안해, 안해, 안해. 절대 안해.
죽었어.
이런 건 게임 하기가 싫어.
왜요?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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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laughs> 누구세요?
나.
와.
야, 아야, 씨.
야, 미쳤다. 나, 야, 방금 나 미쳤다.
아, 쭉 빼.
도망가!
까비.
빼야
아, 씨발.
야, 이거 빼야 돼. 이거 어쩔 수 없어.
이거
아, 우리 궁 많아.
아, 진짜.
탄이랑 풍선 갈 수 있고 초월도 있고.
근데 자탄에다가 호응할 수 있어.
맥크리 필, 짤.
야, 궁 두 개만 쓰자.
겐 뭐?
궁 두 개만 쓰자.
아, 진짜 안수 페트롤이야.
개트롤이야, 나는.
야, 자탄 겐지 상대 루시오 비트 탔으려나?
한조 필.
탔어도 할 수 있지. 아니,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빨리 따라와. 얘네 망치 있지?
아, 우리 애들 별로 없는데?
얘네 망치.
아리아 반.
방금 써?
얘들아, 들어간다, 나.
라인 좋아야. 라인 좋아.
야, 나 잔다. 야, 야, 망치 쓴다. 나 잔다.
한조 짤.
아, 뭐야?
나 힐 줘.
아나 1배.
아, 용검 왜 뽑아, 이 새끼야.
아, 야, 나.
아, 히히히히. 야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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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야, 씨발, 그거 잘못.
안 썼다고.
아, 메카 필, 메카.
다 뺐어.
야, Q 누르고 Q 한 번 더 눌러가지고 바로 발사돼.
아, 뭐해?
야, 우리
개새끼 맞짱 뜨자.
얘들아, 나
일로와, 일로와, 여기까지 와.
일로와, 누구 있어? 아, 미안해, 미안해.
덕분에 루시우 궁이 빠져서 쉽게 잡아냈던 거야. 알지?
아, 그래.
보세요, 너무 잘해.
아, 니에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얘들아, 라인하르트 지금 궁 쓸 것 같아, 이제. 약간 무서워져.
이 겐지 이 정강 난사 개지랄.
왜, 뭐? 야, 성광 빠졌어.
살려줘.
아,
야,
한조 짤, 한조 짤, 한조 짤. 화이팅, 화이팅.
싸움데?
야, 사리야, 사리야.
한조 짤이야, 편하게.
마스터라인 맞냐? 나한테 그냥 망치 싸움 걸어버리네.
야, 탱커만 불타는 거 봐. 야, 이거 아가리 털면 안 돼, 이거.
하지마.
아가리 털지 말자.
아, 형 틀지 마.
난 그냥 웃었을 뿐이야, 얘들아. 아, 게 아니고.
안 돼. 뻥스택
못 나가.
아야.
이거 봐야 돼.
야, 나 진짜.
또 있다가.
와, 얘 다 깎긴 했네.
겐지가 슈퍼 무빙 잘 썼어.
근데 상대 라인 마스터 맞긴 하냐? 존나 못하는데.
아, 존나 못해. 야, 내가 존나 잘한 거다.
겐지의
아니, 아니다.
알아.
야, 아니다. 마스터들이, 마스터 애들이 딜러하고 있고 고기방패 골드야.
하고 올게.
골드 애가 라인하고 있었어.
아, 고범민 자추 뭐야?
뭐?
야, 골드 애가 라인하고 있어서 쉬었던 거야, 하더라.
그건 안
아,
자추.
야.
그래서 안 벌레다가 인증됐다?
아, 나간다.